h 이 가이즈! 여러분, 우리 오늘부터는 시트콤 Friends로 한번 가볼게요. 많이들 좋아하시는 어, 시트콤이죠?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한번 들어보세요. Hello? Wow? Uh. Hello? w wow. uh. Hello? w wow. uh. wow. uh. 네, 첫 번째 장면부터 너무 재밌죠, 그죠? 어, 레이첼이 반했네요, 그죠? 네, 자. 어, 들리는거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먼저 남자가 뭐라고 하면서 등, 어, 등장을 하죠 그죠? hello 하고 등장을 하죠 안녕하세요 남자는 지금 면접을 보러 온 상황이에요 hello hello 그다음에 이첼이 당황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을 한것 같아요 그죠? wow 들으, 들으셨어요 wow 그다음에 허엄 uh, 말하면서 um, 당황을 해요 그래서 이 문장은 사실 요 문장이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hello wow uh. hello wow uh. Hello, 안녕하세요. 일단 억양이 이렇게 올라가요. 남자가 Hello, 안녕하세요. 와우, 어, 자기도 이제 Hello를 하고 인사를 하려고 했는데 남자가 너무 멋있어서 반한 거죠. 그래서 억양이 약간 어색하고 당황한 억양이 돼버렸어. 그래서 와우, oh my god, 이렇게 너무 멋있다, 와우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Hello. 일단 Hello는 올라가죠, 그렇죠? Hello. Hello? 그렇죠. hello. Hello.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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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와우, 와우, 와우 hello. 와우, hello. Hello. h 와우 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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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이러 l o Hello. h e 거예요. 그 e l o Hello. 한우 l l o Hello. h e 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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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Hello. h 우 l l o h o h Hello. o 응어응 음, 이런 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어, 당황을 해서 어음 이런 지금 느낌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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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Uh -um. Hello. Wow. h e l l 이렇게. 되셨죠? 당황한, 여러분도 좀 당황한 틀을 내주세요. 일단 남자의 헬로만 세번 따라해보세요. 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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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셨어요? 그 다음에 레이첼 말하는 거 보세요. 와우, 허엄, 와우, 허엄, 와우, 허엄, 따라하셨어요? 되셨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헬로, 와우, 헬로, 와우, 어, 음. 당황을 해서, 어, 와우, 어, 와우. 약간 이런 느낌. 되셨어요? 응. 자, 이 문장 두번 들어보고 세번 따라하겠습니다. 헬로, 와우, 어, 음. 헬로, 와우, 어, 음. 준비되셨어요? 시작. 헬로, 와우, 어, 음. 헬로, 와우, 어, 음. 헬로, 와우, 어, 음. 되셨어요? 응. 자, 두 번째 문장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Hi, yes. Uh, I'm sorry. The models are actually down the hall. Hi, yes. Uh, I'm sorry. The models are actually down the hall. Hi, yes. Uh, I'm sorry. The models are actually down the hall. 네, 자 들린 단어 일단 말씀해 보시겠어요? 그저 맨 처음에 하이라고 인사했고요. 그 다음에 Sorry 들으셨어요? 뭔가 자기가 막 흔설 수설하는 걸 느끼니까 자기도 막 미안하다는 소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Models라는 말 들으셨나요? 음. 모델이에요, 모델. 모델이 영어로 Models거든요. 음. 그 단어를 캐치하셨으면 정말 잘 하신 거예요. 못 들으셨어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actually 들으셨어요? actually, okay. 그 다음에 oh, down the hall이라고 맨 끝에 얘기를 했어요. 다못 들으셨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 문장이 그렇게 쉬운 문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 어, 그렇지만 제가 또 방금 이제 그 확인한 그 단어들을 들으신 분들은 또잘 하셨고요. 자, 그래서 이 문장은 바로 이 문장이 돼요. 자, 가자, 한번 들어볼게요. Hi, yes, uh, I'm sorry, the models are actually down the hall. Hi, yes, uh, I'm sorry, the models are actually down the hall. 자, 되셨어요. 일단 해석을 해볼게요. 아까 이제 남자가 hello 하고 들어왔는데, 레이첼이 너무 반해가지고, 막, 어, oh, 와우! Wow! 이러고 막 난리가 났었죠, 그죠? 렇 그래서 인사를 못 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hi 라고 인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yes, 네. 그 다음에, I'm sorry, 아 oh, 죄송해요. 막 말이 막 나오죠. 중국 난방으로. 왜 그래요? 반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the models are 모델은 actually 실은 uh, down the hall 저기 복도 아래쪽이요. 이 얘기를 왜 했어요? 남자가 너무 잘생겨서 모델 면접을 보러 온줄 알았나 봐요. 음, 그래서 이 문장 의 해석은 그렇게 되고요. 자, 이제 그러면 같이 말하기 연습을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여기 하이 있죠. 하이를 굉장히 밝게 얘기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Yeah, yeah, yeah. 그렇 밝고 경쾌하게 해보죠. 시작. 하이. 어요 자, 그다음에 yes i'm sorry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하 i yes i'm sorry. 당황해서 그런 거예요. 당황해서. 여러분 천천히 볼게요. Hi, yes. I'm sorry. 다시 한번 시작. Hi, yes. I'm sorry. 안녕하세요. 네, 어 죄송해요. 어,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어요. 자, I'm sorry에서 여러분 '얼' 좀 해주세요. 항상 '얼' 나면 신경 써주세요. '얼'요. 혀 끝이 어디 닿지 않아요? 위에 그 앞니에, 아래니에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I'm sorry. I'm sorry. I'm sorry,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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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안닿죠 I'm sorry, I'm sorry, I'm sorry. 보세요 시작. I'm sorry, I'm sorry. 되셨어요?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Hi, yes, I'm sorry. t Hi, yes, I'm sorry. 한번 따라해보세요. Hi, yes, I'm sorry. 다시 한번 시작. Hi, yes, I am yes, sorry. 다시 한번 시작. Hi, yes, I'm sorry. 되셨어요? 음. 하이는 조금 밝게, sorry는 r 살려주고요 여러분 이하이 같은 경우도 너무 기본이잖아요 기본 그죠 그런데 아까 hello랑 마찬가지로 그냥 이제 연습 안 하고 그냥 넘어가셨을 거예요 오늘 되게 어, 목이 건조하네요 음. 자 그런데 이것도요 이제 네이티브 어, 그 원어민들은요 다 이제 하이만 들어도 알아요 어 영어 좀 하네 어, 아직 초보시구나 이런 것들 내가 밝게 하이 하이 하면은 벌써 그때 자신감이 그때부터 자신감이 딱 장착이 되죠 그죠 그 상태에서 영어가 더잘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도 더 잘하는 것처럼 들리고 실제로 내가 하이를 하이라고 하는 순간내 영어는 잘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도 연습을 하세요 해보세요 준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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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셨어요 제가 예전에 그 어떤 외국인 어, 어떤 그 기업의 임원분께 한국어를 가르치게 된 일이 있어요. 그런데 어, 처음 인사를 하러 갔는데 제가 Hi, how are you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Oh, finally I found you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지 했더니 그 전까지 왔던 이제 그, 그 이제 그 이제 가르치 가르치셨던 분들이 영어가 좀 많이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한국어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잘 영어가 일단 잘안 되니까 이해가 잘안 되셨나 봐요. 이 임원분께서 근데 이제 제가 딱 들어가자마자 하이 하와이 해버리니까 벌써 억양이나 이런 게어 자연스럽잖아요. 그래서 아 드디어 기다리던 좀 영어를 하는 사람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굉장히 반가웠다고 어, 그런 말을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첫인상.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 그럴 때 하는 말이 뭐예요? 이 첫인상에서 Hi, Hello, How are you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만 잘 하셔도 여러분 영어를 잘하는 것처럼 들리고 또 이런 거를 잘 하시면 영어를 잘하게 되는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Hi, Hi 연습하세요. 되셨어요?